아, 아! 오늘은 온갖 구라로 유튜브 광고에 똥오줌을 뿌리고 있는 똥겜 기적의 검에 대해 심판해보고자 한다. 장르 유사 엠엠오알피지, 게임명 기적의 검은 중국에서 만든 현실 존망 양산형 게임이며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일일 서비스를 시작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본다면 이 좆같은 게임은 알피지로 분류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 게임은 다른 양산형 게임과 같이 컨텐츠다운 컨텐츠는 아무것도 없고 수동 사냥보다 자동 사냥이 더욱 사냥을 잘하고 의미 없는 뽑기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들어있으며 돈 달라고 떼쓰는 잼민이 마냥 과금 유도를 하고 있다. 허접한 인터페이스와 그래픽은 물어볼 필요도 없다. 이 냄새나는 똥은 중국의 게임사 사삼구구가 싸질렀다. 대한민국에서 사무실만 차려놓고 아무도 일하지 않는 유령회사인데 이곳에서 만든 똥들이 뭐가 있냐 하면 기적의 검, 짭, 네명천하, 궁수의 전설, 짭, 쓱싹, 기적의 검, 두 번째 짭, 무천, 애들용 기적의 검, 스테리테일, 오버워치 짭, 영웅총전 등이 있다. 참고로 오버워치를 베낀 영웅총전은 블리자드가 너 고소를 시전해서 블리자드에게 칠억 원의 배상금을 물어줬다고 한다. 한국모바일게임협회와 원스토어가 주최하는 원스타 발굴 프로젝트라는 사업이 있다. 원스타 발굴 프로젝트란 국내 중소 모바일 게임 개발사를 위해 잘 만든 게임을 선정해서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인데, 문제는 기적의 검이 원스타 게임으로 선정되어 지원을 받은 것이다. 아까도 말했듯 기적의 검은 중국산 게임이다. 이 사건 때문에 원스토어와 한국모바일게임협회는 욕 한번 거하게 쳐잡섰다고 한다. 기적의 검을 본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아마 족같은 광고일 것이다. 애들도 보는 광고에 선정적인 내용을 집어넣기도 하고 광고도 족같은 퀄리티로 만들어놨다. 한때는 소지섭과 영탁 등 유명한 사람들을 광고 모델로 쓴 적도 있었으나 최근 광고를 보면 또 짱깨 데려다가 광고를 찍어내고 있다. 이런 먹같은 광고를 유튜브 광고에 도배해두니 기적의 검을 증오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참고로 광고를 듣고 있으면 예비 보이스피싱범 같다. 게임 자체는 알피지의 탈을 쓰고 있는데 알피지보다는 방치형 분재 게임이 더 맞아떨어진다. 이 게임의 거의 유일한 컨텐츠는 자동사냥을 감상하는 것이다. 알피지 할 거 없는 사람들은 이 게임 말고 다른 게임을 하도록 하자. 이것 말고도 재밌는 거 많다. 이 게임은 무려 삼천구백 원을 결제하면 서버 일 위를 달성할 수 있다. 라는 광고를 때리는데 실제 서버 일 위를 찍기 위해서는 최소 이천만 원을 써야 한다고 한다. 이쯤 되면 운영진들은 전부 허갤러가 아닌가 싶다. 기적의 검도 커뮤니티가 있다. 인과함께 피셜 기적의 검의 가장 거대한 커뮤니티인 디씨 인사이드 기적의 검 마이너 갤러리에서는 기적의 검의 먹같은 광고를 욕하는 사람들밖에 없다고 한다. 최근에는 아직 출시도 안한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기적의 검 피씨 버전을 만들었다고 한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만든 게임을 보여주도록 하겠다.
이쯤 이야기하면 기적의 검이 왜 욕을 먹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놀랍게도 이 똥겜은 현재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매출 순위가 십 위라고 한다. 이런 노잼 게임이 왜 인기가 많냐 하면 현재 한국 사회의 문제 때문이라고 하는데, 과거에 비해서 게임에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줄었고 시간은 없는데 게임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기적의 검에 몰리다 보니 인기와 매출이 잘 나왔던 것이다. 이런 중국산 쿠소 게임이 유행하는 것은 한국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싶다. 이런 게임을 받으면 backdoor로 개인정보와 폰 수명이 다 털리고 섭종 시 보상도 못 받고 먹튀당할 수도 있다. 현명한 인과함께 구독자분들은 국산 게임을 하도록 하자. 자, 유튜브 광고로 허언증 갤러리 게시글을 올리고 있는 기적의검, 기적의 검에 대해 심판해보도록 하자. 이 현질 존망 게임은 그들만의 세상에서 놀지 않고 유튜브에 똥을 뿌려 많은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다. 본 재판의 판관인 인과함께의 눈살도 찌푸리게 만들었으니 기적의 검 이 게임에게 유튜브 광고 금지 명령을 내리겠다.